어? 어? 이해란 선생님이다! 아이고, 아이고! 이해란 선생님! 아이고! 아, 이해란! 아니! 아니, 전해라, 이해란 선생님! 나와, 나와! 나와! 야, 이해란 선생님이!
지금 바로 오셨다는데.
아니, 지금 사실 이해란 선생님은 정말 최고예요, 지금요.
예.
정말 우리 저 젊은 층에도 그걸 다 하세요, 그죠?
아, 다 따라 부르더라고.
아니, 선생님, 무한도전은 좀 보신 적이 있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바쁘신데. 예, 바쁘신데.
그래도 저희는 아시죠?
그럼요.
아유.
여기는 또, 예.
네, 우리 정준호 언니.
정준호.
정준하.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정준하.
아, 저 그렇게 잘생긴 봐주셨네.
네 이름은 모른다고 전해라.
네.
괜찮다고.
예, 여기는 또.
호구님, 호구님.
네 이름은 내 이름을 전해라.
하하님. 네.
아유, 참. 이거 아시죠? 예, 아유.
네.
예.
유재석이 있는 한 못 간다고 전해라.
아! 제가 정말 너무나 진짜 뵙고 싶었던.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무한도전에 깜짝 출연을 했어요.
네.
네네네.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갔어요.
네네네.
왜냐하면 그 부산 항에 도착하니까 저희 매니저가 차를 안 가지고 오고 빨리 공항으로 가야 된대요.
네. 빨리 공항으로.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빨리 가야 된대요.
네네네.
그래서 빨리 아무 말 말고 따라오래요.
예.
그래서 어디 가냐고 하면서 막 따라갔더니 안 알려줘요.
네.
그래서 비행기를 딱 타고 나더니
네.
무한도전에 예, 출연을 해야 된대요.
네네, 무한도전에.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 내가 어떻게 가냐고 그랬더니 거기 가면 준비 다 하고 화자 분장도 하고 다 할 거래요.
네.
그래서 그냥 따라갔어요. 근데 도착하자마자 분장도 안 하고 <laughs> 그대로 그냥 깜짝해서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많이 긴장을 했는데 우리 유재석, 우리 국민 MC 유재석
예.
예, 제 친구입니다.
예, 예, 친구분이세요?
예, 예. 예, 예, 예.
그 멤버님들이 너무 편안하게 맞이를 해줘 환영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깜짝 출연.
아, 유재석 씨가 섭외를 이렇게 직접 한 건 아니군요. 그러니까 편하게 해줬다.
너무 편하게 해줬다.
네, 편안하게 예, 저를 이제 처음이잖아요.
긴장하고
백세 인생 나와가지고 방송이 첫 방송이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벌써 아시고 그냥 편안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네네.
원래 팬이었어요? 유재석 씨 팬이었어요?
좋아했죠. 네.
그랬더니 실제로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느낌하고 비슷했다는 얘기예요?
너무 좋았죠.